엄마, 나도.
어? 일단 얘는 죽지 말라고.
가위로 안 돼.
어. 칼이면 안 돼. 손으로 따봐, 하나씩. 손으로.
엄청 부드러운데?
응.
나도 따보고 싶다.
얘는 이따 큰 걸 따봐.
됐어.
저 밑에 좀 더 키울까요?
내가
아니야, 아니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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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 딸래.
얘 저기가 있다.
얘 들어가면 얘가.
얘는 큰 거 따라려고 조그마한 거
어, 큰 거. 어.
어.
해결 뿌리가 얘네가.
응. 아, 오빠 키가 커서 그렇구나.
나가서 소리나. 여기서 뒤에 가봐. 여기 뒤에 갔다.
밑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따. 응. 아니 좀 더 손을 좀 더 깊숙이 넣어.
몸통을 잡으려고 다 찢어야 된다, 이제.
손을 좀 더 깊숙이.
아, 무서워.
아빠가 해?
아빠 같이.
아,
아빠가 여기야.
손을 깊게 넣어, 깊게, 깊게.
하나, 둘, 셋. 얘 나와봐.
끝에까지. 그래서 조각이 안 나는 거야.
어, 벌레다.
너무 큰데?
엄마, 벌레가 왜 이벌레는 뭐야?
벌레 나왔어. 몰라, 얼마.
응. 가.
이거야?
야, 하이. 야.
손으로 안 됩니까?
손 안 떨어져.
이거 칼 가져가야 되는데.
가위 잘라줘, 가위.
오빠 갖고 와.
이거 칼 가져가.
단팥빵 같아.
그러니까 초코파이 같아.
바짝, 나무에서 바짝 잘라.
예.
<laughs> 감시자.
이게 표고 이렇게 생겼어? 저기 동그란 저거 작은 것도 따. 저 뒤에 작은 거. 저거
아빠 이것도 따?
작은 거. 이거 좀 키울래.
아직 멀었어.
예. 가자.
독버섯이다.
독버섯 아니야. 표고버섯이야. 괜찮아, 봐봐.
이거 저번에 저희가 이거 심은 것이 난 겁니까? 우와.
아니, 그거.
그때 예은이가 이거 심었잖아, 다.
와.
여기 나무에.
묘종인가?
그치?
아빠 삽 좀.
아니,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하지마, 하지마. 밥 먹어야 돼. 아, 없어.
아빠 빨리 구경하자.
저거 다 날아간다, 저거.
아이 진짜 너무해. 루시야 너무해 진짜.
리치야.
아니 까봐 루시 까봐.
이거. 이거.
응.
아이고, 진짜.
아이고 진짜.
맨날 혼나고, 진짜.
내가 그렇게 얼마나 끙끙 앓는지 막 난리도 아니야.
으, 진짜. 그러면 앉으세요. 드셔야 돼요. 탄다, 탄다, 저기.
그냥 좀 뜯어. 이거 어떻게 좋아.
버섯 올려봐.
손 닦았어요?
뭘 닦고, 닦기는.
아 찝찝해.
손맛이.
응.
소금 필요 없음.
소금 있어야 돼, 이거.
응, 손맛, 손맛이 첨가되네.
아 소금 갖고 올게. 그거 줘봐요. 그거 줘봐.
이거 뭐야?
이거 귀한 거.
송이네, 송이.
송이.
그거 누가 줬어, 그거?
송이 이거 아빠가 산에서 하나
아,
<gasps> 대박.
따왔는데 아빠가 요만큼만 주고
아이고.
어.
나머지는 니네들 주래. 그래서 못 먹었어.
엄마,
아유,
어?
둘이 먹지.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아빠랑 이거
예, 드셔도 되는데.
접수 줘봐, 접수.
다 어떻게 드셨어요?
어? 둘이 먹어.
요즘 송이 엄청 비싼데, 없대요.
어.
봐봐, 송이 봐봐.
야, 약간 말랐네, 오래돼서.
1kg에 막 160만 원이잖아요.
아이고, 못 먹었어. 생식할 때.
자식이 뭐라고.
자식이 뭐라고.
<laughs>
송이도 못 먹고.
그래서 매주 와요.
저,
쉽게?
형이 달라고.
애껴 먹어. 아빠도 먹어, 엄마랑.
이렇게 먹, 이렇게 먹으냐.
탄다, 그래서.
엄마, 아빠 먹어.
아, 같이 드시면 되지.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여기.
먹어봐. 정성스럽게 쌌는데.
기름 좀 오늘.
그냥 먹어봐, 우선.
굉장히 필요 없어, 그냥. 그냥 먹어야지.
와, 와.
엄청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코에다 먼저 대고 먹는 거야.
음.
네, 제가 막 냄새 맡고 먹었어요.
너무 맛있는데?
1표고 아니야, 1표고.
응, 포고 알겠다.
표고 최고라네.
1포고, 2, 아, 2능이 3송이?
이능이 삼송이 아니야? 응, 그렇게 생긴 것 같은데. 버섯들 탄다, 이거.
안 타는 거고, 어.
안 타요?
이게 이쪽 반대, 반대, 반대.
이렇게?
그래놔.
이렇게 노래.
아니, 속이 드십시오.
응.
그게 없잖아. 내 손 뭘로 닦아야 돼?
화장실 가서 손 씻고 오라 그래야 돼. 먹어, 소고기.
네, 드십시오.
손 여기서 씻어도 돼.
버섯 먹어도 돼? 이거?
응. 응.
먹어도 돼?
이게 뭐야.
내가 엄청 힘들어
엄마한테 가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 엄마한테.
엄마 진짜 예쁘지?
여기서 뭐 갖고 올 거 있어? 여기서?
아, 또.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
오늘 오세요. 이거 빨리 드셔야 됩니다.
술도 안 해?
와인 갖고 왔는데?
예쁘지?
응.
맛이 어때?
응. 응.
그래서?
응. 맛있어.
이것도 찍어줘.
저도 엄청 맛있어.
맛있다.
저번에 이거 나 못 먹게 하더니 왜 오늘 줘? 먹어요.
먹어볼래? 예은이가 딴 거.
응, 먹어, 먹어.
못 먹었잖아, 그날.
응. 응.
야, 예은이 하나 도로, 이거 도로. 아니, 놓쳤다.
호야.
뜨거워.
버섯 맛있어, 예은아?
고기도 먹어.
응.
버섯 고기 싸서 먹어.
고기를 어떻게 싸? 이렇게 올려서?
응.
음.
뜨거워서 못 먹어.
소고기만 먹을 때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음.
내가 고기 줄게.
고기 기다려, 예은아.
이거 버섯, 맛있는 버섯인데?
고기.
이거 소고기야, 소고기 아니야.
고기 소고기야, 다.
뭐야?
탄다, 요.
야, 먹었어, 먹었어. 응.
응, 그래. 그러면 안 돼. 아이고, 예은이 뭐, 김치 먹어?
아유, 진짜 새끼가 뭔지, 이게 송이 한 송이 갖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둘이 먹지, 그냥.
진짜.
조금 오래 놔둬갖고 얘가 말랐네.
느타리 너무 맛있는데?
수분이 엄청 많다.
음.
응?
많이 올려, 그냥.
아, 더덕이에요, 이게?
응.
진짜 많이 먹는다.
사.
맛있는데?
우와, 된장국도 맛있게 먹네, 연이.
된장국 쌌어, 미역국하고.
<laughs>
얘네 잘 먹어가지고.
된장국 좀 보죠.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잘 먹어? 난 예은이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네.
할때 수저 좀 줘, 연아. 수저.
제 밑에, 팩 밑에. 야.
그 자리 서리 내리면 거잖아, 서리.
이제 더 이상 안 커.
아이, 그래도 서리 내리면. 호박 맛있다.
아우, 호박 넣고 때문에 나올 때마다 내가 머리가 엉키는 것 같으냐.
아이고. 신경, 야, 신경 꺼요.
호박 넣고, 저쪽 오이 넣고, 다 이제 싹 걷어내야지.
그냥 놔둬. 먹을 때까지. 호박. 시골에서 그런 거지. 맛있어? 오메 맛있어. 오메 맛있어.
예은이 봐.
이거. 아우.
밥 더 줄까?
최고.
밥. 연아.
전 찔린가 보네.
그거 버려.
나 짱짱.
여기다 버려, 여기다, 여기다. 야, 이거 뭐야?
맹인 찔린 있는 거야. 저거. 다 불리지.
들어가서 뭐해?
거실에 잤어?
응?
거실에서?
전향하고 나하고 거실에서 자고, 경숙이하고 순이는 쟤네 자는 방에서 자고, 영미하고 순자는 침대에서 자야지.
응.
허리 아파서 걔네.
2, 2, 3.
아우.
시원해? 맛있죠?
아, 좀 하지 마, 좀.
나도 먹어봐야지 맛있는지. 아우, 된장국 엄청 시원한데?
네.
또 집은 좀.
많아요.
아우, 되게 맛있다.
봐.
아우, 빡빡 뭐, 천지야, 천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없어.
배 먹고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이고, 잘 먹었네. 아이고, 잘 먹었네. 진짜 아이고, 잘 먹었네.
저 서살, 아니, 리시 줘야겠다.
먹었어. 아이고, 잘 먹었다. 아이고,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리치 더 먹고 싶어? 더 줄게. 난 잘 먹었는데.
아이고, 잘 먹었다. 아이고, 배야.
리치야, 너무 잘 먹었는데?